어서 와. 어서 와. 아이고, 반가워. 고마워. 아이고, 반가워라. 아이고, 이뻐라. 어서 와, 어서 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친하게 지내보자. 응, 엄마가 핥아줬구나. 아이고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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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그래, 그래, 그래. 친하게 지내보자. 친하게 지내보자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기분 좋지? 이리 와. 아이고. 음, 며칠 만에 튼튼해졌네. 응? 그게 네 보금자리야? 응, 그래. 쉬어라, 앉아서. 어, 그래, 그래. 아유. 그래, 좀 쉬고 싶다고? 음, 그래. 잘 쉬어라. 나중에 또 보자. 점심시간에. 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 <laughs> 안녕, 안녕, 안녕. 진짜 안녕. 그래. 이따 봐.